평소에 피씨 온라인 게임에 관심이 많은 게이머라면 직접 해보지는 않았다고 해도 소울워커, 이 네 글자를 들어본 적은 있을 것입니다. 일본 애니메이션풍의 full 쓰리디 그래픽을 가진 게임, 미소년, 미소녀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액션 알피지, 세기말 분위기를 살린 이능 액션. 예, 이거 뭐 돌려 말하니까 뭔가 성미에 안 맞는데 직구를 던지자면 오타쿠 게임! 소울워커는 대놓고 오타쿠 게이머들을 타겟으로 한 서브컬처 게임입니다. 그런데 피씨 온라인 게임 소울워커를 해본 분들이라면 모두 잘 알겠지만 사실 이 게임은 진또배기 오타쿠 게임이라고 부르기에는 여러가지 면에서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캐릭터 덕질을 할 만한 부분도 부족하고 콘텐츠 또한 전투 하나에만 올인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무언가 여유를 가지고 느긋하게 즐기기도 힘듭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 기준으로 보면 소울워커는 아니 이 매력적인 캐릭터들과 이야기를 가지고 이것밖에 못하나? 라는 아쉬움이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지난 이월 일일 와이제이엠 게임즈를 통해서 정식으로 서비스를 시작한 모바일 MMORPG 소울워커 아카데미아에 제법 많은 기대를 했습니다. 원작의 부족한 부분과 아쉬움을 채워줄 수 있는 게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무엇보다 모바일 게임이잖아요. 모바일 특성에 맞춰서 조금 더 느긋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 좋아하는 캐릭터들을 마음껏 덕질할 수 있는 게임, 그런 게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한 것인데요. 오늘은 바로 이 소울워커 아카데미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원작이 있는 게임인 만큼 먼저 원작과의 비교를 해보고 이 게임만의 가장 큰 특징인 학원이라는 소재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오타쿠 게임으로서 이 게임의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원작 소울워커는 한때 유저들로부터 다크 소울워커라고 불릴 정도로 나름 액션성이 강하고 빡센 컨트롤을 요구하는 액션 엠엠오알피지입니다. 하지만 아카데미아는 휴대폰으로 즐기는 엠엠오알피지라는 데서 게임의 방향성부터가 완전히 다릅니다. 아카데미아는 액션이나 컨트롤의 재미보다는 캐릭터들을 육성하고 성장시키는 데 재미를 느끼는 엠엠오알피지라는 뜻인데요. 실제로 이 게임은 콘텐츠들을 잘 살펴보면 거의 모든 콘텐츠가 캐릭터 육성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캐릭터의 레벨이나 장비는 물론이고 개별 장비의 강화, 에이알 카드라고 불리는 일종의 아티팩트 아이템의 존재, 이런 에이알 카드의 세트 효과, collecting 요소, 다양한 스킬, 코스튬 세팅, 전투력 개념인 평점, 공백 문장 등등등. 진짜 캐릭터 하나 육성하는데 무슨 놈의 수치가 이렇게 많고 또 뭐가 이렇게 키워야 할 게 많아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 그냥 하루 온종일 캐릭터 스탯 올리는 것만 집중해도 시간이 녹는다고 할까요? 그런 만큼 아카데미아는 소울워커 원작과 같은 액션을 모바일에서 느끼겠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게임입니다. 그 덕분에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는 있는데 확실한 것은 원작에서 조작의 난이도 때문에 게임을 포기했던 경험이 있는 유저라면 오히려 이 아카데미아 쪽이 게임성이 잘 맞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게임이 원작은 물론이고 다른 엠엠오알피지들과 차별화되는 요소는 바로 아카데미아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학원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엠엠오알피지인 만큼 당연히 유저의 기점이 되는 마을이 존재해야 되겠죠? 이 게임에서는 바로 학원이 마을인 셈인데 기왕 학원을 거점으로 정한 것, 아예 학원물의 클리셰를 몽땅 다 때려박기로 한 것인지 이 게임은 정말 작정하고 학원물 요소들을 게임에 도입하고 있습니다. 아카데미아에는 여러가지 생활형 콘텐츠가 등장하는데 가령 유저가 꾸밀 수 있는 자신만의 생활 공간은 기숙사라는 형태로 등장합니다.
또 여러가지 다양한 서브 퀘스트는 수업이라는 형태로 진행됩니다. 각종 경험치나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미니게임은 아르바이트라는 이름으로 등장하는데 이거 꽤나 플레이하는 재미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학원물에서 빼놓을 수 없는 수영복, 온천! 야씨, 세상에 온천이 있는 학원이 어디 현실에 없으니까 더 좋지! 게다가 재미있는 것은 이런 학원이라는 요소가 단순히 배경 설정이나 콘텐츠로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시나리오에도 영향을 준다는 것이에요. 원작에는 없었던 학원만의 오리지널 캐릭터가 다수 등장하고 그들과 엮어내는 스토리는 심히 학원물스러운 드라마를 찍습니다. 이 게임은 기본적인 스토리 흐름은 원작 소울워커의 큰 흐름을 그대로 따라가지만 중간중간 이런 아카데미아만의 오리지널 요소가 들어가 있어서 원작을 해본 유저라고 해도 흥미를 가지고 스토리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오리지널 캐릭터들의 비중이 낮은 것도 아니고 굉장히 serious한 이벤트도 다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걸 전문용어로 용접을 잘했다고 하거든요. 스토리 자체는 원작을 해본 유저라고 해도 제법 흥미를 가지고 플레이할 수 있는 수준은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빼놓을 수가 없는 것이 바로 플레이어의 존재입니다. 원작은 플레이어 이퀄 캐릭터였기 때문에 플레이어와 주인공 간의 무언가 교감을 나눈다는 요소는 전무했습니다. 하지만 아카데미아에서 플레이어는 신서라는 이름의 삼 인칭 관찰자로 게임에 등장합니다. 일종의 미소녀 연애 시뮬레이션 같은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 플레이어와 주인공 캐릭터가 서로 대화를 할 수도 있고 호감도를 쌓을 수도 있으며 데이트라던가 기타 다양한 스토리도 즐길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이게 농담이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오타쿠 게임으로서 게이머들이 이 게임의 매력을 느끼는 것이 바로 이 지점이에요. 이런 부분에서 알 수 있지만 최소한 오타쿠 게임으로서 아카데미아는 원작의 아이피를 가지고 원작은 하지 못했던 여러 요소들을 정말 마음껏 용접하고 학원이라는 당위성 하나에 기대서 온갖 콘텐츠를 그냥 막 갖다 붙인 그런 게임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아카데미아의 문제는 아이러니하게도 오타쿠 게임으로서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하는 바람에 모바일 엠엠오알피지로서는 소재부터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이게 냉정하게 보면 항마력이 필요하다고 할까요? 일반적인 주류 엠엠오알피지를 즐기는 유저들 입장에서는 네, 여러 의미로 좀 참기가 힘들죠. 이런 부분도 진입장벽이라고 느껴지는 판국에 이 게임은 초보자들이 신경 써야 하는 콘텐츠가 초반부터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이 쏟아집니다. 하루에 플레이를 해야 할 숙제의 양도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문제는 이 와중에 이 게임은 가이드가 굉장히 부실합니다. 그러다 보니 유저들은 이 게임이 당최 어떤 구조로 돌아가는지 파악하는데 꽤나 오랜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고 이는 또 하나의 진입장벽으로 다가옵니다. 소울워커 아이피를 좋아하거나 모르더라도 취향이 맞는 유저라면 그래도 꾹 참고 게임에 적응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유저라면 제대로 게임의 맛을 보기도 전에 뛰쳐나갈 확률이 더 높다고 할까요? 그리고 이 게임, 오타쿠 게임으로서 콘텐츠는 진짜 기가 찰 정도로 많이 만든 것은 좋고 전체적인 큰 틀에서 용접도 잘해놨는데 문제는 세부 디테일 면으로 들어가면 지금 허점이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아니 이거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하는 게, 야씨 오타쿠 얕보지 마! 이게 디테일 정말 중요하거든요. 캐릭터가 존댓말 캐릭터인지 반말 캐릭터인지부터 시작해서 캐릭터가 자기 자신을 어떤 호칭으로 지칭하는지조차도 중요하게 바라보는 게 이 바닥 오타쿠들인데 이 게임은 캐릭터의 대사 처리를 보면 존댓말을 했다가 반말을 했다가 이 캐릭터는 당연히 사용하지 않는 말을 했다가 이런 식으로 오락가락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이 부분은 물론 패치로 해결할 수 있을 테지만 최대한 빠르게 해결돼야 된다고 봅니다. 결론적으로 소울워커 아카데미아는 소울워커라는 아이피의 매력을 느끼는 게이머라면 한 번쯤 플레이해볼 만한 작품입니다. 콘텐츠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원작이 시도했으면 어땠을까 싶은 부분도 제한 없이 온갖 방식으로 시도한 것이 눈에 띕니다. 문제는 이런 게임을 둘러싼 포장지가 마니악해도 너무나도 마니악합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이 게임이 재미없을 것 같다 혹은 플레이하지 말아야 되겠다 라고 마음을 먹었다면 그건 그냥 이 소울워커라는 아이피 자체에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것일 확률이 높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소울워커 아이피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하게 해볼 생각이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게임은 콘텐츠가 다양하기는 해도 사실 그 깊이면에서 보면 염려되는 것이 많은 것 또한 사실이거든요. 이런 게임이 장기간 잘 서비스되기 위해서는 콘텐츠가 끊이질 않고 꾸준하게 업데이트되는 것이 중요한데 과연 이 게임이 이런 장기 서비스적인 측면에서 잘 해낼 수 있을지 저도 참 여러 의미로 걱정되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소울워커 아카데미아는 굉장히 노골적인 오타쿠 취향의 모바일 MMORPG입니다. 과연 이 게임이 앞으로 지속적으로 인기를 유지할 수 있을지 그 행보가 주목됩니다.